자, 사사칠 보겠습니다. 자연수 에, 어이구, 자연수 M. 아, 자연수가 아닌 M도 뭔가 나올 수 있겠구나. 뭐, 요런 뜻이 아닐까 한번 어, 예측해 보면서 자연수 M. 자, 두근은 알파, 베타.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얘분의 얘인데, 부 바꿔서 삼 엠이고요. 알파, 베타는 어, 얘분의 얘인데 부 안 바꾸죠. M제곱 플러스 이 엠입니다. 근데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사라는 걸 알려줬죠. 그러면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은 구 엠 제곱 맞나? 들어가면 오케이. 구 엠 제곱 그 다음에 이거 집어넣으면은, 아, 암산하려니까 머리가 안 되네. 마이너스 사 엠 제곱 마이너스 팔 엠, 요게 이제 뭐가 되겠다? 사가 되겠다. 그러면 오 엠 제곱 마이너스 팔 엠 이렇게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겠다. 그럼 오 엠 엠는 영이 되겠다 라고 하면은 이, 이. 오케이. 여기 마이너스 이, 여기 플러스 이 하면은 이 엠 마이너스 십. 오케이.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러면 요거 영 되는 값 m은 마이너스 오분의 이, 요거 영 되는 m은 이인데 뭐 구하라 그랬냐면 자연수 m 구하라고 했으니까 m은 몇이 되겠다? 이가 되겠다. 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